삼십오 번입니다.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와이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을 인수분해하면, 자, 지금 이 식 같은 경우는 xy 항이 있지만 y가 없어요. 그죠? y가 없습니다. 그럼 요럴 경우에는 한 문자로 내림차순 할게요. 자, x로 내림차순 하겠습니다. 뭐 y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자, y로 하신다 그러면 뭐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어, 마이너스 오와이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일이 되죠. 자, 마이너스로 묶었기 때문에, 자, 그럼 남은 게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돼요. 자, 얘를 x자 공식 해볼게요. 자, x, 어, x, 일, 삼. 자, 얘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작은 값에 붙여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식이 마이너스 오와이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삼이 되죠. 자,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일이 공통 부분으로 나왔기 때문에 x 마이너스 일로 묶어주면, 자, x부터 적고 마이너스 오와이 여기 삼을 적어줄게요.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따라서 답은 이 번이 답이 됩니다.